안 돼 해야지 빨리. 몽이 안.
아, 그걸 왜 안 돼? 정확하잖아, 안 돼.
여기 온 지 얼마 안 돼. 머리 감겨주신다고 해서 머리 감고 왔습니다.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아요. 이렇게. 맛이 없겠군. 맛이 없겠다. 나오자마자 햄버거 사 먹기. 아, 따뜻해. 아주 만족.
이렇게?
어, 이게 자기 건가 봐.
그래?
김치 있는 거 보니까.
아, 그래?
그치? 내 거랑 다르잖아.
오, 그럴 수. 응, 그러네.
조리원에 왔습니다. 제일 저렴한 방인데도 아주 만족스럽네요. 밖에가 너무 건물 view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선물인가 봐요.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거는 조리원에서 주는 선물이래요. 뭐가 되게 많이 있어요. 애기 배냇 저고리랑 속싸개인 것 같고 뭐 트래블 키트래요. 그리고 약간 기저귀 파우치처럼 이렇게 티슈는 쓸 거면 쓰라고 하셔서 생리대 들어있었고 로션 두 종류랑 샴푸랑 트리트먼트랑 세럼 이렇게 있고 제 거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냄새 장난 아니네. 어제 아동실 왔습니다. 잘 잠. 응. 곰탕인가?
됐다. 사육당하는 기분이야. 수유하러 오라 그래서 수유실 갑니다. 남편이 사다 준 간식입니다. 배달이 안 돼가지고 간식 먹으면서 드라마 보고 있어요. 일주일 만에 씻었습니다. 매우 개운합니다. 고프네. 오후 간식 구나. 밥을 먹다 말고 애가 울어서 애 밥 줍니다. 점심이 나왔어요. 쉴 틈 없이 나옵니다. 점심 간식. 저녁밥이 나왔습니다.
다인이가 안 돼 그랬어? 어, 어떻게 했어?
봉이 안 돼 해봐. 안 돼.
안 돼, 해봐. 안 돼.
빨리 안 돼 해야지 빨리. 봉이 안
봐, 그러면 왜 안 돼? 정확하잖아, 안 돼.
멍웅이한테 안 돼 그랬어? 응, 안 돼. 해봐. 안 돼. 안 돼 그래봐. 어?
이쁘다 그러는데 안 되고 어때?
응. 아, 이쁘다. 어, 안 돼.
아니, 안 이쁘다.
안 돼. 안 돼.
안 돼.
안다.
안 돼.
응. 아빠. 나나.
응. 안 돼 해.
안다.
안 돼.
아빠.
앉아 해봐.
우리가 맨날 봉이 앉아 이러니까.
안 돼.
<laughs> 봉이 앉아.
앉아 해봐.
어, 어. 어, 앉아.
앉아. <laughs>
응, 앉아. 어.
다현 앉아 해봐.
봉이 앉아.
앉아. 봉이 앉아.
왜 우는 거야? 가짜로.
먹고 뭐? 안 먹어? 우와. 에버랜드 이런데 안 돼?
와이프 걸어다니는 거 좋아. 아니, 에버랜드는 야, 이놈아.
아. 응. 오고, 오고, 미끄럼틀 안 오고? 오고, 엉덩이 아파. 엉덩이 아파. <laughs> 돌려봐, 다현이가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도, 돌려봐.